오늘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떼인데 어제 친구가 사다 줘가지고 이걸 먹으면서 힘내보려고요. 여기 이 텀블러에 넣으면 진짜 딱 맞아요. 한 캔. 오늘 해피 화이트데이라 사탕을 받았습니다. 영상 찍. 이거 진짜 맛있어. 닭갈비.
맵지는 않네?
아니, 먹다 보면 약간 매콤해. 그다음에 양파도 넣고 마늘도 넣고.
이거 없어.
이거 고기야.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동도 넣었어. 봐봐. 언니도 여기 좋아해.
언니 여기 좋아해?
응. 주말 아침 모닝빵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친구가 베이커리룸에서 사다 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빵이에요. 이게 연어 크로와상이랑 이건 커스터드 크림 들어있는 빵인데 둘 다 제가 진짜 좋아해요. 아니, 여기 1층에는 카페도 있다고 했어. 저쪽에 카페. 와, 멋지다. 건물이. 와, 책 많다. 여기는 다 판매용 책이래. 여기 가운데 작품이 멋있는데?
에베레스트.
아, 나오지 마.
스케치인가?
스케치한 거네. 이 건물을 스케치하고 이거 만든 것 같은데. 와, 너무 멋지다. 여기가 공간이 엄청 좋다. 바로 느낌도 좋은 것 같아.
화장실.
잘 보고 간다. 그치? 저희는 근처 카페로 왔어요. 여기는 MFCA 카페입니다. 명필름 아트센터 카페래요. 디저트도. 오빠! 여기 엄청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있어.
아, 이거 그 사진이 아까 그건가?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안녕. 여기 카페 옆에는 굿즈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제가 진짜 재밌게 본 영화 두 개의 일러스트 포스터가 최악의 하루랑 윤희에게 둘 다 진짜 재밌게 봤는데. 이거 아가씨도 있다.
음료 나왔다.
브라우니 맛있어 보이는데? 주말 진짜 뜨겁다. 엄청 단데?
잘 적어봐.
엄청 달아.
좀 안쪽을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완전 달아. 최고야.
맛있다.
크록스를 살까 말까 너무 고민스러워. 이걸로 나는 새학기 몸보신을 한다. 이거는 도토리 쟁반국수.
계란이 킥이야.
이게 도토리 국수예요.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이제 어두워진다.
사람 많다.
세 번째. 다들 불토 즐기나. 크랙 커피 녹차 쿠키로 주말을 보내는 하루입니다. 라떼 라떼. 제 최애 쿠키인 거 아시죠? 지금 운동에 왔습니다. 역시 주말이라 헬스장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녁은 언니가 해주는 파스타예요. 운동하고 와서 너무 배고파요.